에린에 최초로 상륙한 민족은 반족으로 대홍수 때 모조리 쓸려가게 된다고 해요. 반족이 사라지고 300여 년이 지나고 에린에 상륙한 민족은 파르홀론족, 전염병 창궐로 파르홀론족은 트완 마카리를 제외하고 모두 전멸한 것으로 그려집니다. 네메디안, 네메드족은 켈트 신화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민족으로 파르모르에게 항복하여 그들에게 주기적으로 공물을 바치게 됩니다. 이후 일어나는 사건은 켈트 신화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사건의 시작으로 시간 관계상 다음 시간에 계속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나사서버 에린 덕후 모래양입니다. 지난 시간 설명드리던 내용은 네메디안의 이야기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약해진 네메디안은 결국 포모르에게 항복하고 공물을 바치게 되는데요. 그런 길 잠시 포모르의 폭정을 못 이겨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관리해오던 포모르의 지휘관 둘을 살해하게 되는데 이 일로 네메디안은 포모르의 토벌로 극소수의 사람들만 남아 에린으로부터 세 방향으로 떠나게 됩니다. 한 무리는 브리타니아로 건너가 브리튼인 조상의 기틀을 잡게 되고 또 한 무리는 그리스로 건너가 그리스인들의 노예로 살게 됩니다. 마지막 한 무리는 에린의 북쪽으로 사라지는데 이것으로 에린의 네메디안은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분명 지난 시간에 포모르는 인간에게 해로운 것들을 의인화시킨 신화적 존재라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럼에도 포모르 지휘관 이야기가 나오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들은 다름 아닌 질병이나 재해를 숭배하는 자들의 제사장, 즉 샤먼의 존재라 보시면 됩니다. 제사장이 일족들을 상대로 폐악질을 부리다 맞아 죽었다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네메디안 다음으로 에린을 차지한 민족은 피르볼크족. 이들은 그리스로 넘어간 네메디안으로 230여 년간 그리스인들의 노예로 지냈고 흙가방을 옮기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피르볼크라고 불렸습니다. 네메디안 이후 무주공산이 된 에린에 230년 만에 상륙한 이들은 얼스터 피르볼그, 렌스터 피르 가일리언, 북먼스터, 남먼스터, 코노트 피르 동난 이렇게 다섯 지방을 세 부족이 나눠 차지했습니다. 이후 이들은 37년에 거쳐 에린에 정착하고 생활하게 됩니다. 피르볼그가 에린에 정착하고 37년, 어둠을 틈타 한 무리의 일족이 구름을 타고 에린의 북쪽에 상륙합니다. 그들은 바로 여러분이 가장 기다렸을 부족, 다노의 신족이라 일컬어지는 투아하데 다난이었습니다. 다난족을 이끄는 이는 누아자. 그는 피르볼크의 8대 왕 오하드 막 에르크를 찾아가 다난족이 정착할 땅을 요구합니다. 이에 오하드 왕은 다난족에게 모든 영토를 빼앗길 것을 염려하여 거절하고 두 부족 간의 전투가 시작되니 이것이 바로 티러이에서 4일간 벌어지는 1차 티러이 전투, 우리가 알고 있는 1차 모이투라 전투가 되겠습니다. 이 전투에 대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으며 거의 신화적인 내용들로 구전을 통해 전해 내려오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나마 전해지는 기록으로는 피르볼그가 에린을 다스린 지 30여 년 후 투아하데 다난족이 배 300척을 이끌고 에린에 상륙했다는 것. 그리고 오늘날 메이오주에 있는 콩이라는 지방, 당시 코닝 쿠일로 투에라라는 장소에서 1차 모이투라 전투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피르볼크와 다난족은 각자 인원을 정해 4일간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요. 당시 이 전투에서는 많은 영웅들이 등장합니다. 피르볼크의 8대왕 오하드, 피르볼그 최고의 전사 스레, 다난족의 수장 누아자, 전쟁의 여신 모리아. 그렇게 두 부족이 뒤엉켜 싸우는 치열한 전쟁 속에 모든 이들의 시선을 모으게 되는 사건이 있었으니 전투 3일째 누아자와 스랭의 결투가 시작됐습니다. 그들은 매우 치열한 싸움을 했고 서로 비등하게 싸웠으나 스랭의 강력한 일격에 누아자는 오른팔을 잃고 후퇴하게 됩니다.
무이투라 전투 4일째 되는 날, 다난족의 총공세가 시작되고 또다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오하드왕 또한 결사항전을 벌이며 치열하게 싸우게 되지만 결국 그는 이 전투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여기서 오하드왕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가 많은데요. 마지막 전투에서 결사항전을 벌이다 사망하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제일 유력하나 후대에서는 전쟁과 운명의 여신 모리안의 계략에 빠져 그녀에게 살해당했다는 이야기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피르볼그족은 투아하데 다난족에게 전쟁에서 패배하고 전후 협상을 통해 코무트 지방으로 밀려나며 에린의 패권을 잃고 맙니다. 이렇게 해서 투아하데 다난족의 시대가 시작되는데 시간 관계상 이후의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